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원에서라는 주제로 세 번째 아랍어 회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랍어로 자신이 취미를 표현하는 방법, 요일, 월, 계절의 명칭을 배우고 날씨 표현, 그리고 취미에 관한 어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텍스트는 사미와 카림 두 명의 대화입니다. 카림은 아랍 남성 이름입니다. 먼저 이 대화를 천천히 읽어보고 그 다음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ما هوايتك؟ هوايتي كرة القدم. وأنت؟ أنا أيضا هوايتي كرة القدم. حقا؟ هل نلعب كرة القدم معا في يوم السبت؟ سيكون الجو حارا في يوم السبت. إذن لنلعبها في يوم الأحد. فكرة جيدة. 네, 사미와 카림은 공원에서 만나서 상대방이 취미를 묻고 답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먼저 사미가 카림에게 물어봤어요. ما هوايتك؟ 마는 무엇이라는 의문사였죠? هوايتك는 당신이 취미입니다. 그래서 ما هوايتك는 당신이 취미가 무엇입니까? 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카림이 هوايتي كرة القدم 했어요. هوايتي كرة القدم. هوايتي가 나의 취미이고 كرة القدم는 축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해석은 나의 취미가 축구입니다. 그 다음 물어봤어요. وأنت?
너는? 사미가 أنا أيضا هوايتي كرة القدم. 나도, 나 또한 나의 취미는 축구입니다. 카림이 حقا? 으로 대답했는데 حقا는 여기에서 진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물어봤어요. هل نلعب كرة القدم? 일단 여기까지 해석해 보아요. هل은 의문사입니다. 뭐뭐입니까?를 의미하고 보통 대답은 네 또는 아니요입니다. نلعب는 우리가 논다라는 뜻입니다. كرة القدم 아까 봤던 كرة القدم와 똑같지만 여기는 كرة의 격이 바뀌었죠. كرة로 변했습니다. 아랍어의 명사는 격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주격, 목적격, 그리고 소유격입니다. 명사가 문장에서 주격으로 올 경우 마지막 모음은 이렇게 우 또는 운, 목적격으로 올 경우 마지막 모음은 아 또는 안, 소유격으로 올 경우 마지막 모음은 이 또는 인입니다. 여기에서 نلعب كرة القدم는 우리가 축구를 한다라서 축구를 이 문장에서 목적어이기에 목적격인 아가 와야 합니다. 계속 해석을 하겠습니다. معا في يوم السبت, مع는 같이라는 뜻이고 fi는 뭐뭐에 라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뒤에 오는 명사는 소유격입니다. يوم السبت는 토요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체 문장을 해석해보면 هل نلعب كرة القدم معا في يوم السبت?가 우리 토요일에 축구를 같이 할까요? 입니다. 사미가 سيكون الجو حارا 여기까지 이라고 했는데 سيكون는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동사의 기본 형태는 كان 이며 과거형입니다. 이 문장에서는 will에 해당하는 사가 사용되어서 문장이 미래형이 됩니다. كان 동사는 다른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الجو는 날씨를 의미하고 حار는 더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سيكون الجو حار는 날씨가 더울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어져 오는 في يوم السبت 토요일에, 즉 토요일에 날씨가 더울 것이다 입니다. 까림이 إذن لنلعبها في يوم الأحد. إذن은 그러면을 의미하고 لنلعب 여기까지 لنلعب는 우리가 놉시다. 운동 경기 앞에서 하다로 해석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하는 여기에서 축구를 의미하는 접미인칭 대명사입니다. لنلعبها 우리가 그것을 합시다. 그리고 في يوم الأحد, يوم الأحد는 일요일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إذن لنلعبها في يوم الأحد는 그러면 우리 축구를 일요일에 합시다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미가 فكرة جيدة 를 말했습니다. فكرة는 생각이고 جيدة는 좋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فكرة جيدة는 좋은 생각입니다. 이제 한 번 더 대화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ما هوايتك؟ هوايتي كرة القدم. وأنت؟ أنا أيضا هوايتي كرة القدم. حقا؟ هل نلعب كرة القدم معا في يوم السبت؟ سيكون الجو حارا في يوم السبت. إذن لنلعبها في يوم الأحد. فكرة جيدة. 다음은 아랍어로 요일과 월 명칭을 배워볼까요? يوم الأحد، يوم الاثنين، يوم الثلاثاء، يوم الأربعاء، يوم الخميس، يوم الجمعة، يوم السبت، يناير، فبراير، مارس، أبريل، مايو، يونيو، يوليو، أغسطس، سبتمبر، أكتوبر، نوفمبر، ديسمبر. 날씨에 관한 표현을 살펴볼까요? حار، بارد، دافئ، مثلج، ممطر، صاف، مشمس، غائم. 이제 사계절을 아랍어로 알아봅시다. فصل الربيع، فصل الصيف، فصل الخريف، فصل الشتاء. 마지막으로 취미에 관한 어휘를 보겠습니다. الرسم، الغناء، مشاهدة الأفلام، المطالعة، السفر، التسوق، السباحة، الاستماع إلى الموسيقى، الطبخ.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